우와! 우와!
여러분 안녕? 나는 이 세계를 지키는 수호신 피랑이라고 해요. 혹시 이 산에 내려오는 전설에 대해 알고 있나요? 어둑해진 하늘 위로 커다란 달이 떠오르면 신비한 숲이 열리고 산꼭대기에선 지워진 벽화들이 살아 움직이는 축제가 벌어진답니다.
<laughs> 잘 만들었다. 아, 귀엽다.
디피랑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동피랑과 서피랑에서 지워진 벽화 친구들을 데리고 가야 해요. 지워진 벽화 친구들을 무사히 디피랑으로 데려다주고 신비한 축제를 함께 즐겨봐요.
안녕!